여러분 안녕하세요. smilecook의 김옥란입니다. 국민 반찬이라고 할 수 있죠. 감자조림. 어릴 때부터 먹어오던 그런 조림인데요. 또 막상 하려고 하면 여러분들도 어떻게 하지 맛있게 할까 이런 생각하시는데, 이거는 조금 시간을 주시고 감자가 속까지 맛있게 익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간장하고 설탕 양념을 넣고 살짝 섞기만 하면 되는 거죠. 너무 뚜껑을 덮어놓고 물을 넣고 오래 하시게 되면은 감자의 전분이 빠져나오면서 푸석푸석해지게 됩니다. 푸석푸석 할 때가 맛있을 때는 감자를 쪘을 때예요, 여러분. 졸일 때는 그렇지 않게 해보도록 하세요. 자, 냄비나 후라이팬을 좀 달궈주시고요. 감자가 지금 계량컵으로 두 컵 정도고요. 어, 국그릇으로 계량하게 되면은 국을 담아서 드시는 정도의 높이 정도의 높이로 딱 나오게 돼요. 밥 공기로는 하나 가득 수북하게 되겠죠. 여기에다가 기름을, 식용유를 팬에다가 요렇게 부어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감자를 이렇게 넣고, 이제 식용유 너무 많이 넣지 마세요, 여러분. 지금 한 한 작은 술 정도 넣는데요. 거기에 이 상태로 넣고 그 다음에 뚜껑을 덮으시고요. 감자가 팔십 퍼센트 익을 때까지 그냥 약한 불로 두시면 됩니다. 가끔 누를까봐 걱정이 되시면요, 아래에 살짝살짝 뚜껑 열고 뒤집어주면서 확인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천천히 시간을 가지고 익히시도록 하세요. 주사위 크기의 감자니까 요렇게 해서 익는 데는 한 육 분 정도 걸려요. 아, 김이 모락모락 나면서 감자가 가장자리가 좀 익은 듯한 느낌 드시죠? 그럼 요렇게 한번 섞어주시고, 요렇게 해서 아마 냄비가, 조리하시는 냄비가 두툼할수록 가끔 저어주시고요. 냄비가 두께가 얇다 그러면 아주 자주자주 섞어주셔야 될 겁니다. 가지고 계신 도구에 따라서 음식 하실 때 주의해서 하십시오, 여러분. 자, 다시 덮을게요. 아주 익은 소리가 나죠, 여러분. 확인하시고 싶으실 적에는요, 요지를 이용하셔가지고 살짝 찔러보셔서 감자가 툭 됐을 때 콱 부서지면 내가 너무, 너무 익혔구나 하시고 사각하고 들어가면 알맞게 됐구나라고 보시면 됩니다. 한두 번 정도 졸이시면서 그 느낌을 익히시도록 하세요. 실패는 성공의 어머니라고 하잖아요. 자, 불이 절대로 세면 안 되죠. 두툼한 냄비신 분은 그냥 하시고, 냄비가 얇은 분은 불이 없는 데서 하셔야지만 간장이 급속도로 확 튀지가 않게 됩니다. 간장을 제일 마지막에 넣으세요. 자, 이런 밥숟가락, 계량숟가락이 있는데 여러분들 못 쓰시니까 제가 요렇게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 정도 양이요. 요 정도 양이에요. 요렇게 집에서 쓰시는 숟가락으로요. 설탕 넣어주시고요. 간장은 설탕량의 두 배는 넣어주셔야 돼요. 요렇게.
그래서 이렇게 넣어주고, 그리고 물엿 있죠. 물엿을 이만큼 정도만 이렇게 넣고, 자, 불을 세게 켜주시고 마늘도 조금 넣어주시고 이제 센 불로 윤기나게 졸이시면 됩니다. 마늘향 때문에 아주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요. 자, 간장 색깔이 너무 진해서 싫으신 분들은 처음에 감자를 익힐 때 감자 위에 소금을 살짝 뿌려서 하셔도 괜찮아요. 다 졸여졌습니다, 여러분. 여기에다가 풋고추 송송 썰은 거 집어넣어 주시고 후추 넣어주시고, 또 식성에 따라서 저는 고춧가루 넣는 것도 좋아해서요. 요렇게 놓고 섞으시게 되면 밥 반찬으로 훌륭한 감자조림이 완성되었습니다. 자, 옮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싹 긁어서 이렇게 담아주시고요. 그래도 반찬 하셨는데 깨는 또 올라가야 되죠. 접시에 음식이 저는 옆으로 퍼져 있는 거를 개인적으로 되게 싫어해요. 좀 정성스럽지 않게 담았다는 느낌이 들어서 항상 소복하게 쌓아서 이렇게 위로 올려서 담아주시고요. 옆에 묻은 거 보내고, 또 풋고추가 위에 있다면 훨씬 더 시각적으로 맛있어 보이겠죠. 통깨 뿌리는 거 한국 음식에서 잊지 않는 거죠. 아무도 손 안 댄 새 음식입니다 라는 뜻입니다, 여러분. 밥 반찬으로 맛있는 감자조림에서 <laughs> 식사에 하나의 반찬으로 사용하십시오. 흔하긴 하지만 저렇게 졸이게 되면요, 마른 김, 날김 구워서 거기에 밥 얹고 김치 넣고 감자 얹어가지고 한 입에 싸서 드시면 또 그것도 훌륭한 반찬이 됩니다, 여러분. 맛있게 드십시오. 고맙습니다.